은서 시작.
모든 것을 그들의 모국어로 바꿀 때 실력 없는 독자들은 모든 낯선 단어들을 사전에서 찾는다.
음, 음, 음. 여기서 여기까지 다시 갈게요. 은서. 여기 분사구문이야. 뭐뭐 하면서야. Translate into 밑줄 그으시고 translate A into B, A를 B로 이제 어, 바꾸다, 번역하다죠. 그래서 모든 것을 그들의 그 모국어, 원래 자기 말, 우리는 한국어 이런 거를 번역하려고 바꾸려고 노력하면서 poor readers 맞아. 실력 없는 독자들은 look up 찾아. 뭘 찾아? 모든 그런 낯선 단어들을 사전에서 찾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상한 말들이 돌출되는 거지 이제. 됐어?
네.
자, 그 다음 시우할게 이 번.
어, 네, 저- 어, 그, 뭐지? 잠시만요.
왜 잠시만이지?
아, 네, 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미국의 경제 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여성들, 아, 하면서,
하면서 여기까지 끝났다. 하면서. 그래서 여기 분사야. 똑같아 분사. 그 다음 주어가 그녀 의미 여성들 여성들은
여성들은 현재 그들의 노동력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음, 음. 네, 맞아요. 구성원을 차지한다. 멀쩡히 잘 하시네요, 오늘. 훌륭합니다. 그 다음 삼 번 할게, 연주야.
아.
네.
연주?
어, 오늘날의 세계화는
어. 음,
어, 모든 국가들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음.
미치는 중이다?
그렇죠. 미치고 있는 중이죠. 오늘날의 세계화가 is affecting 영향을 주고 있어요. 어디에다가? 모든 국가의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람들?
어, 부자 그리고 가난, 가난한 사람들,
음.
어, 어, 바꾸는,
여기 또 분사야. 뭐 하면서? 요건 봐줄게, 어린이들. Not just가 not only야, not only.
아,
어. 그리고 but이 뭐다? But이 but also야. 근데 also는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야.
네.
해봐, 연주야.
아, 어, 세계화 시스템뿐만 아니라,
네, 전 세계 체계 시스템뿐 아니라
어, 모든 날의 삶 또한,
음, 그러니까 일상생활, everyday life요. 일상생활, 일상생활.
아, 일상생활 동안, 어, 변한다.
음, 변형시키면서, 변화시키면서야. 다시 갈게.
아, 네.
자, 얘가 주어예요. 주어 드릴게요, 이거요. 얘가 주어야. 우리는 잘 표시해봐. 여기가 주어야. 오늘날의 세계화가 is affecting, 영향 끼치고 있어. 어디에? People's lives all in our country rich or poor. 이 사람들에게 영향 끼치고 있어. 그러면 이건 다 수식어야.
네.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어. 그 다음에 altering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역시 분사 수식어인데 altering이 뭐다? 이게 alter가 change랑 동의어예요. 바꾸면서 바꾸면서 뭘 바꿔? 세계적 체계뿐 아니라 일상생활까지 바꿔가면서 가난하건 부유하건 모든 나라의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네.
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지윤이 할게요. 지윤아, 사 번.
초기 자원봉사자들은
음,
가난하고 무기력한 사람들을 위해 몇 시간씩 무급 노동에 전념하면서
음, 음.
그들이 사회를 위해 하고 있는 일을 적절히 처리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을 개의치 않았다.
오늘 되게 애쓰셨는데 약간 엇나가고 있어, 지훈아. 다시 해보자. 자, 초기 그 자원봉사 맞아요. 동사 devoted 잘하셨습니다. 자, devote가 뭐였지, 지윤? 지금 해석했잖아. 헌신하다, 전념하다예요.
음,
이거 동의어 기억하시는 분들 있나요? 얼른 쓰자. dedicate. 혹은 commit요. C O M M I T. 자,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가 온다? 목적어 오고 to가 오고 명사가 오거나 동명사가 와. 그러면 목적어를 어디 어디에 전념하는 거거든. 자, 스스로를 전념하게 하는 거야. 바치는 거야. 어디다 바치냐면은 수시간의 무급 노동에 바치는 거야. 돈 안 받음. 자, 누구를 위한? For the poor and helpless요. 무력하고 가난한 사람들이요. 가난한 분들, 여기는 무력한 분들한테 바쳐요. 그 다음 never부터 여기까지가 분사구문이거든요. mind가 동사로 뜻이 뭐지, 은서야? mind.
상관하다.
상관하다, 신경 쓰는데 never니까 신경 써, 안 써?
안 써요.
안 쓰는 거죠. 안 신경 쓰는 겁니다. 자, 뭘 신경 쓰지 않아요? Few appreciated. Few는 거의 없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들이 하는 일에 감사한 사람 별로 있다, 없다? 별로 없단 얘기야.
네.
What they were doing for society. What이야 what? 그들이 사회를 위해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감사한지 거, 감사를 거의 하지 않는 거야. 아, 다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걸 알아주는 사람이야. 이거 이거요. 이해하다, 감사하다, 감상하다 있었죠? 그들은 자원봉사자들이야. 그들이 사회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걸 신경 쓰지 않고 스스로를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거기에 바치는 거지. 됐어?
네.
자, 그 다음 갈게. 그 다음 서율인가? 서율이 오 번 해보세요.
지금
음,
십구 세기의 중요한 중요한 시인을 고려하면
음. 네, 그래서 여, 고, 그렇게 여겨지는 거니까 얘를 바꾸면 돼, 어린애들. considered요. 자, 디킨슨이 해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꾸면 돼. 이제 잘 바꿔. 못 쓰겄다. 자, 그래서 그 다음
어, 에밀리 디킨슨은
어, 그 사람은
그녀의
음,
일생 동안
음,
문학 세계에 알려지지 않았다.
음. 작가거든요. 지금은 굉장히 그 십구 세기 주요한 시인으로 평가되지만 그 당시 그녀의 생애 동안에는 문학세계에서는 이제 듣보 아는 자가 없다. 이랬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네.
됐어? 자, 그 다음 안 하신 분 누구지?
저요.
어, 그래, 세훈아, 육 번 하자.
네. 음, 어, 그, 그, 독일 문화의, 어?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무언? <laughs> 여기까지 분사야, 분사. 누구에 의해서?
아, 네. 히틀러에서.
뭐라고? Regard랑 as가 짝이거든, 세훈. 그러면 이렇게 간주되어서 여겨져서야. So called가 이른바 소위. 자, 뭐로 간주되어서?
아, 히틀러가 여겨졌,
히틀러에 의해서, 그 사람에 의하여. 이른바 어디에?
아, 이른바, 그, 독일의 문화?
문화의 무엇으로?
어, 대우?
Threat, 위협, 위협.
아,
위협으로 뭐해서? Regarded, 간주되어서. 그래서 누가?
아,
여기까지가 분사입니다. 지금 분사 앞에 being 빠진 거예요. 그렇게 여겨져서 간주되어서 누가?
네. 어, 유명한 백여 명의 예술가들이,
근데 여기 백여 명, 수백 명이 hundreds of 수백 명의 유명한 예술가들 누구를 포함한?
어, 그, 마크 차젤 and 예, 파우페 뭐 이런 사람들.
하여튼 모르는 사람. 얘는 알자 우리 얘 샤갈이 샤갈 있어. 그런 화가들. 이런 화가들이 어떻게 했어?
네. 그 상황의 적으로 여겨졌다.
여기는 국가예요. State는요. 상황이나 뜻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약간 더 이렇게 지식을 활용하는 타이밍들이 있어.
음,
Were named가 동사야. 공식적으로 이름 붙여졌는데 뭐라고?
네.
국가의 적으로 이름 붙여진 거죠. 예술가들을 갖다 이제 국가의 적으로 낙인을 찍은 겁니다.
아하.
됐어, 여기까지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마지막은 은서가 하자.
네.
칠 번.
네.
음.
겨우 백오십 년 전에 발견되고 상업적으로 제조된 알루미늄은 인간에게 제공되는 금속 중에 철과 강철 뒤에 평가된다.
음. 음. 네. 이거 그러니까 뭐가 바뀌면 돼요? discovered죠. 발견된다 하셨으니까요. 얘랑 같이 병렬로 놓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분사입니다. 대략 백오십 년 전 발견, 단지 그 정도밖에 안 됐어. 그리고 다 그보다 더 절반, 그러니까 발견된 것보다 절반이니까 한 칠십 몇 년, 육십 몇 년, 그 정도 이제 상업적 생산되어서 끊고 얘가 주어야. 알루미늄 동, 주어고요. rank가 동사야. 지금은 위치하는데 어디에? Iron과 steel이요. Iron, 철, steel이 뭡니까? 강철. 뒤에 위치한다는 거니까 우리가 자주 쓰는 금속인가 보지. 근데 어떤 금속? Among metals serving humankind요. 인류에게 봉사하는, 즉 인류한테 쓰임을 받고 있는, 쓰여지는 금속들 중에서 걔가 얘가 일 위, 뭐 얘가 이 위, 얘가 삼 위인가 보지.
네,
됐니? 발견된 건 얼마 안 됐지만 그리고 상업적으로 생산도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얘기예요.
네,
됐어요?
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지금 이제 찬미쌤한테 바로 가시면 돼요. 자, 안녕. 우린 그럼 다음 주에 만나자.
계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음, 네, 가요.
안녕히 계세요.